네, 춘천 갑 출신 허영 정책수석입니다. 한강버스, 한강의 기적에 집착한 오세훈 시장의 전형적인 전시행정입니다. 서울시가 내놓은 한강버스는 김포 골드라인 문제 해결이라고 하는 명분과는 달리 정작 김포가 아닌 마곡에서 출발합니다. 대중교통으로도 가치가 없습니다. 십오 분에서 삼십 분 간격, 하루 육십팔 회 운행이라던 발표와 달리 당분간 한 시간 간격에 십사 회 운항하며 소요시간도 일반 백이십칠 분, 급행 팔십이 분으로 지하철보다 두 배 이상 느립니다. 대중교통의 핵심 조건인 정시성과 안정성도 담보할 수 없습니다. 여름 집중호우, 겨울 결빙으로 운항 불능이 예측되고 실제 어제 열린 취항식도 이미 기상청이 예보한 비로 전면 취소되었습니다. 접근성 개선 비용, 과도한 환승 불편 등 숱한 문제들이 이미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이천칠 년에도 한강 르네상스 수상택시를 도입했지만 하루 이용객 목표에 단 일 퍼센트도 못 채우는 실패를 저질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국정감사에서 오세훈 시장의 혈세 낭비 문제를 철저히 따져보겠습니다. 똑같은 실패를 되풀이하는 것은 무책임이고 무능입니다. 현명한 서울 시민분들은 허울뿐인 한강의 기적을 더는 믿지도 기대하지도 않는다는 사실을 오세훈 시장은 명심하기 바랍니다.